원장님 안녕하세요. 하, 요즘 너무 더워요.
안녕하세요. 어우, 끔찍해, 끔찍해.
진짜 막 타 들어갈 거 이쯤 되면 조금 시원해져야 되는 시기인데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옛날에는 저 중고등학교 때 광복절 지나면 바닷물에 못 들어갔어.
와, 네네. 네. 아, 추워서?
그러니까 이상하게 고날짜만 바뀌면 물이 차게 느껴지는데, 아, 내가 볼 땐 구월 중순까지 바다에 들어가겠는데요.
어, 이럴 때일수록 아무래도 피부 관리도 되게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맞아요.
그쵸, 이제 어쨌든 더위가 끝나가고 그러면 고생했으니까.
뭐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뭐 원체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원장님께서 줄기세포에 대한 내용들을 워낙 많이 말씀을 해주셔서 줄기세포가 좋다라는 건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쵸, 예. 그쵸.
근데 요즘에 또 새롭게 줄기세포와 플러스로 시너지가 될 수 있는 좋은 시술이 어떤 게 있냐 이런 거에 있어서 또 관심이 좀 많아지더라고요. 이제는 좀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래서 이 줄기세포와 같이 받으면 좋은 시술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원장님께 물어보려고 연락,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줄기세포와 다른 시술이 같이 받을 수가 있나요?
우선은 아주 기본적인 틀은 줄기세포는 어, 서포트, 이런 개념에서는 서포트하는 치료가 될 거고요. 메인 치료는 우리가 원하는 뭐 주름 치료라든지 뭐 탄력 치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메인 치료의 개념으로 가져간다면, 이 메인 치료가 좀 더 잘 들을 수 있게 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다면 같은 맥락에 같이 받으면 좋은 이유가 뭘까요?
어, 각각의 뭐 몇몇 것들을 직접적으로 설명해 드리는 것이 쉬울 것 같아요. 뭐 fractional 레이저 같은 상처를 과격하게 되는 치료를 하게 되면 우리가 회복 기간 때문에 치료를 과격하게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착색이 남는 경우도 있고 뭐 화상을 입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이런 것들이 사실은 레이저가 뭐 피부를 뭐 어느 정도 박피의 개념으로 상처를 내게 되면 며칠 안에 아물어야 색소가 안 남고, 며칠 안에 아물어야 흉터가 안 되고, 며칠 안에 아물어야 결과가 좋아요. 요 날짜는 각각 다른데 이 날짜의 안전력을 뭐, 뭐 일주일 안에는 아물어야 착색이 안 남는다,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있다면 일주일이라는 개념을 조금 더 널찍하게 가지고 뭐 오 일에서 뭐 십 일 이렇게 이 중간에 그 부작용이 날 수 있는 시기들을 단축시켜주는 첫 번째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얘로 우리가 fractional 레이저를 각각 뭐 세 번 받으세요, 다섯 번 받으세요 하는 건 한 번으로 원하는 효과를 볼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횟수도 줄여주게 되죠. 그러니까 fractional 레이저로 얼굴에 뭐 완벽하게 대패처럼 밀어내는 게 아니라 모기장처럼 뻥뻥뻥뻥 일정한 영역을 둬서 상처를 내는데, 그 상처를 주로는 어, fractional 레이저라고 얘기하는 애들은 깎아내고요. 뭐 써마지라 이런 애들은 fraction 모양으로 고주파를 넣게 되죠. 근데 울세라는 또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돋보기로 빛을 쭉 쬐서 한 곳만 타게 하는 이런 방법인데, 이건 각각의 방식이 다르긴 하지만 이런 아이들의 주기를 줄여주거나, 아, 다섯 번 받으면 될 효과를 세 번만 받게 한, 세 번이면 충분히 볼 수 있게 한다는 그런 어, 효과적인 측면에서도, 그러니까 시술 자체의 안전성을 넓혀주는, 그리고 시술 자체의 효과를 좀 더 증대시켜주는
그렇다면 좀 더 직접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좋아하는 시술 중에 이제 울세라, 써마지 이런 거, 뭐 리프팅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울세라. 네.
리프팅 이런 장비들하고의 궁합은 어때요?
어, 대다수, 그러니까 물론 어, 줄기세포를 어느 부위에 따라, 뭐 울세라 시술은 근육, 근막을 태우는 거고요. 뭐 써마지는 그 위에 뭐 대개는 피하 지방이라는 아이를 좀 자극한다 그래요. 집 밖에 나가기 어려운 시간, 다운타임이라고 하는데 다운타임이 짧아지고 길어지고 이러는데 각각의 시술마다 우리가 줄기세포를 똑같은 부위에 놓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아닐 수도 있고요. 근데 대개 저희가 줄기세포를 놓게 되면 피하 지방에 살짝, 아주 피하 지방 상부에 살짝 깔거나 진피층에 넣게 되는데요. 동일 부위에 놔서 치료를 극대화하는 방법도 있고요. 동일 부위가 같이 너무 자극이 있다면 다른 부위를 선택해서 빨리 치료가 되게, 회복이 잘 되게 도와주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또 한 가지 피부에 대한 걱정 중에 저희 여드름 흉터, 모공 이런 피부결의 줄기세포와 뭘 함께 받으면 또 좋을 수 있어요?
아, 흉터. 어, 대개 피부결의 치료들은 어, 벌써 표피부터 진피까지 또는 좀 더 깊은 데까지 화산 분화구처럼 파여 있게 되죠. 오렌지 껍질처럼. 그래서 영어로 orange peel이라고도 하고 산화 분화구 얘기를 할 때도 있는데요. 깊이가 어느 거에 따라서 사실 줄기세포를 제외한 치료도 다른 걸로 접근하는 게 맞아요. 아주 살짝만 있는 여드름 흉터거나 최근에 생긴 여드름 흉터라면 부스터 같은 걸로도 충분히 치료할 수 있어요, 사실. 근데 중학교 때에 생겼던 정말 이제 몸에서 여기는 상처 났던 게 아니라 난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태어난 거야 라고 착각할 만큼 오래 지나면 그 아이는 부스터 같은 심플한 주사로는 치료되지 않아요. 그 경우에는 뭐 엠티에스를 하든 긁어내든 뭐 박피, 요새는, 요새는 박피 많이 하지 않지만 박피를 하건 어, micro needle 알에프를 하든 여러 가지 치료들 중에 각각의 줄기세포를 제외한 시술들도 적응증이 있어요. 깊지 않게, 왜 우리가 여드름을 흉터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 흉터는 그냥 없어지지 않아요.
원장님이 생각하는 효과별 간단 루틴이라고 하잖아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실리프팅을 하고 나서는 어, 경제적으로 뭐 이런 게 사실 좀 가능하시다면 같이 권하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 실리프팅을 하든 어떤 리프팅을 해도 어, 얘기했지만 한 뭐 일주일 있다 멍이 빠지고 한 이, 삼 주 있다 좋아지고 한 달 있으면 또 한 이, 삼 주 전에 일상생활 또 가능하죠. 근데 이 시기가 뭐 멍이 한 달씩 가는 분도 있어요. 이건 진짜 여기다 멍을 빼줄 기력도 안 남은 거예요. 피부 입장에서. 멍은 정상적인 뭐 혈액순환과 몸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면 그렇게 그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거보다 더 오래 안 빠지고 더 오래 아프면 여기다가 뭘, 그러니까 피부 입장한테, 피부한테 줄 에너지가 없는 거예요. 그럼 그 경우에 내가 말씀드렸듯이 에너지가 될 수 있는 무언가를 갖다 넣어줘야 된다는. 근데 그게 그래서 리프팅을 하면서 줄기세포가 많이 통용되지 않았을 때는, 상용화되지 않았을 때는 부스터 종류들을 많이 같이 썼어요. 그럼 실제 부스터가 도와주니까. 대신 부스터를, 부스터만 할 때의 깊이랑 다르게 될 수 있죠. 그래서 좀 더 실리는 부위에 큰 자극이 없었다면 같은 부위에 넣어서 좀 더 빨리 이렇게 도와줄 수 있게. 근데 요런 아이들이 부스터 이외에 더 나은 류의 뭐 물질이 개발된 거니까 줄기세포가 있다면 훨씬 더 줄기세포로 이런 효과들을 극대화할 수 있겠죠. 말씀드렸듯이 회복도 빨라지고 결과도 좋아, 좀 더 빨리 많이 좋아지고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환자들한테 여력이 되시면 얘 따로 얘 따로 하는 것보다 같이 하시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저는 오늘 줄기세포만 하고 싶어요. 이건 다음번에 하면 안 될까요? 뭐 어떤 사정이 있어서 당장 멍이, 줄기세포 시술은 멍이 많이 안 들거든요. 근데 뭐 다른 멍 많이 드는 시술하고 같이 하는 것 때문에 꺼리신다면, 그리고 뭐, 아, 오늘은 뭐 치과에서 치료를 받았는데 그냥 줄기세포만 하고 갈게 이러신 게 아니라면, 같은 날 하는 게 얘 따로 얘 있다 일주일 있다 얘를 하느니 같은 날 하시는 게 훨씬 효과가 좋다라고 생각해요. 아주 쉽게 인테리어 두 번 하느니 세 번 하느니 집 때려부시고 다 새로 짓는 게 훨씬 더 예쁜 집이 나온다는 거죠.
그렇죠. 방 하나하나 인테리어에서 완전히 달라지는 것보다.
그치요. 어, 그런 거라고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